서울 도심에서 연이어 땅 꺼짐, 싱크홀 사고가 발생하면서 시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시가 이례적으로 지하 40m까지 땅을 파는 영동대로 복합개발 공사 현장까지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각종 공사로 파헤쳐지고 있는 서울 도심 지하 안전에 대한 우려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강미선 기자입니다.
이곳은 서울 강남구 삼성역 인근 지하 35m 영동대로 복합개발 공사 현장입니다. 이 사업은 삼성역과 봉은사역 사이 지하 공간에 광역복합환승센터를 만드는 사업으로 지하 42m까지 땅을 파고 들어갑니다. 최근 시민들의 싱크홀 공포가 커지자 서울시가 직접 대규모 지하개발 현장까지 공개한 겁니다.
매일 여기를 걸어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 여기도 진짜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겠다. 다니는 차량도 엄청 많잖아요. 관련 기관이나 서울시에서 제차, 3차 이렇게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울 도심에서도 해마다 크고 작은 싱크홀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우려가 커지자 서울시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싱크홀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는 노후 하수관 정비 예산을 2배로 늘리고 지하 안전을 담당하는 부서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또 대형 굴착공사 현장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고 관련 정보도 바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이런 대형 굴착 공사장 인근의 사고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공사 현장 부근입니다. 이런 대형 굴착 공사장 인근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형 싱크홀 사고는 100% 미리 예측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확보도 문제입니다. 서울 하수관로 중 55%는 30년이 지났지만 서울시는 재정 자립도가 높다는 이유로 국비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명피해가 나오는 대형 싱크홀은 지하 굴착 공사가 주 원인인 만큼 실시간 경보체계 구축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소방서나 경찰이나 또는 관련 부처하고 실시간으로 연계해서 그런 비상 경보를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좀 구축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해외에서는 그런 경보하는 시스템이 우리나라보다는 좀 잘 구비되어 있다.
도심 곳곳이 공사장으로 변하고 있는 지금 보이지 않는 지하 안전에 대한 신뢰를 되찾는 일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한국경제TV 강미선입니다.